안녕하세요, 포머스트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막걸리 리뷰 열여섯 번째, 오늘 마셔볼 막걸리는 옛날 막걸리 고입니다. 강원도 횡성군에 위치한 국순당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옛날 방식 그대로 막걸리 본래 맛을 복원한 천구백육십 년대 전통 쌀 막걸리입니다. 무아스파탐, 전통 누룩이 세 배 들어가 있다고 설명되어 있고요. 에탄올 함량은 칠 점 팔 퍼센트, 내용량은 칠백오십 밀리리터, 쌀 국산 사용했고요. 국, 기타 과당, 효모, 밀 함유, 유통기한은 상단 표시일까지, 구입한 기간을 따져봤을 때 유통기한은 이십 일로 추정됩니다. 이마트에서 구입했고요. 가격은 이천삼백팔십 원입니다. 그럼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이게 전통 누룩 냄새인가요? 어, 독특한 향이 굉장히 강합니다. 막걸리 색상도 다른 막걸리들에 비해서 굉장히 황토색을 띠고 있고요. 어, 막걸리 농도는 적당히 걸쭉한 편입니다. 제가 천구백육십 년대에 막걸리를 마셔보질 못해서 이 맛이 진짜 옛날 막걸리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다른 막걸리에서는 느낄 수 없는 향도 독특하고 산미도 독특합니다. 탄산은 거의 안 느껴지고 단맛도 많이 느껴집니다. 설명에 나와 있는 대로 전통 누룩이 세 배 사용됐다고 하더니 막걸리에서 메주향이 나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마셨을 때 옛날 막걸리를 마셨구나 라고 생각이 드는 독특한 향과 맛을 가진 막걸리입니다. 오늘도 한잔 잘 마셨습니다.